남들처럼 해서는 성장하지 못한다. 성공하려면 상식이 가진 모순을 뛰어넘어 자신만의 지혜를 구축해야 한다. 그동안 자신이 알고 있었던 상식을 뛰어넘는 자만이 새로운 미래를 꿈꿀 수가 있다. 어떤 일을 할 때 남들과 똑같은 계획과 생각으로 일에 접근하는 건 차라리 하지 않는 것보다 더 못합니다. 지금껏 자신이 알고 있는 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일반적인 상식에 지나지 않으므로 그 모순을 발견해 끊임없이 수정 보완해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야만 합니다. 그러므로 어떤 일을 시작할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자신이 입은 허름한 상식의 옷을 벗어버리는 것입니다. 성공하는 사람들은 자신들만의 습관과 비결이 있습니다. 당신은 남들보다 어떤 장점이 있나요? 혹시 남이 하는 대로 그냥 따라하지는 않는지. 백전백패일 뿐입니다.
New Paradigm 역설의 힘 유튜브 정법 강의 지금은 후천시대.
인류의 스승님 그랜드마스터 천공지음. 지금이라도 상식을 모두 버리고 자신만의 지혜를 구축하세요. 이것이 바로 나를 성장시키는 지름길입니다. 역설의 힘, 힘든 시대를 관통하는 현자의 역설, 그랜드마스터 천공지음.